저 정도면 한 열 팀?
근데 되게 회전되는 좋다고 했었어. 여기는 모르겠지만 개인적으로.
믿을 수 없음. 아, 근데 냄새 대박이다.
그러니까.
줄이 이만큼. 저도요?
대기 한 시간째? 한 시간? 오십 몇 분째. 맛있겠다! <laughs> 잘 먹겠습니다. <laughs> 어, 귀여워.
아, 얘를 좀 더 이렇게.
어떻게 알고.
딱 켰지?
그니까 소녀들 심심한 거 어떻게 알고 딱. 깐모 너무 기대가 됩니다. 나도 아무래도 처음이긴 해. 참. <laughs> 날씨가 참.
저 안에 다 뭔지?
<gasps> 사 안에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어, 시야.
나 빼도 진짜.
어, 시야 not bad. 역시 작은 공연장을 와야 돼. 오.
아, 그러면 어? 어?
우리는 무한을 꿈꾸지만 모든 것은 유한하다.
일어나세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데이식스입니다.
안녕하세요, 데이식스입니다. 많은 분들이 잘 모르셨겠지만 뭐 저랑 도운이는 부산에서 뭐 자란 적이 있습니다. 맞아요.
와, 진짜 말투에서 안 느껴져요, 형.
저희가 그렇게 뭐 티를 많이 내고 하는 그런 스타일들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도 몰랐겠죠?
그니까 아무도 못 알아챘을 것 같아.
이런 곳에서 예, 전국 투어에 또 첫 처음을 또 시작할 수 있어서 어, 너무 영광인 것 같네요.
오늘 진짜 어쩌려고 다들 이러시는지 이제부터 또 들려드릴 노래들이 약간 데이식스 표 발라드, 네, 뭐 그런 구간들이 될 텐데
한없이 끌어안고 있던 널 나여야 해. 난 아무것도 해줄 수 있는 게 없는데 내가 없어야만 행복할 너라서 놓아 놓아 놓아.
옆에서 보아한 게 있는데
일단 제가 봤을 땐 되게 잘해 보이거든요. <laughs> 어때요?
아니지.
잘해요?
아 진짜.
일단 원필아, 웬만하면은 그 내가 조금은 들릴 법도 하거든.
아, 또 바카시네. 아, 그래도 봐온 게 있는데 옆에서. 헤이.
어, 행, 행님은 좀 비슷해.
그쵸?
어.
됐습니다 그러면.
네. 어떻게 그렇게 어, 부산 말을 잘하는 거니?
와, 성진이 형, 형은 어떻게 그렇게 어, 뭐 표준어의 억양을 그렇게 잘 구사하시는 건가요?
나도 서울에 산 지 십 년이 한참 지났단다.
근데 진짜 어이없는 친구가 한 명 있거든요 지금. 지금 저희 뒤에서 굉장히 웃으면서 보고 있어요 지금.
한마디 했나? 인사했나?
인사 한번 해봐라.
아, 사투리 그래 쓰는 거 아니다.
예. 인사 올려야지.
알지? 네, 부산 사, 창원 사람이다.
그렇긴 해. Sing.
원치 않는다 말해. 꿈도 꾸지 말라 해. 만날 일은 없다 해. Say yeah. 나의 관심조차 알아서 better 한번 할게. 근데 애매하게 절대로. Baby, love me or leave me tonight.
Uh, I'm good.
You good?
Yeah, 부산. I love 부산. I met friend yesterday.
도운아 그냥 편하게 사투리 해.
어, 아, 어제 친구 만나가지고 친구들이랑 커피 한잔 했는데 부산 덕분에 친구들도 만나고 우리 마이데이도 만나고 너무나도 신납니다.
진짜 만담 타임 된 것 같은데.
갑자기 제가 앉아버리는 바람에.
그러니까 아니 왜냐면 우리도 지금 친구들 만나는 느낌이야. 예.
아 근데 진짜로 저 이런 거 진짜 잘 안 하는데 저 진짜 한 번만 봐주세요. 아 저기 어 그 해군이 한 명 보여가지고 이거는 저 진짜로 아니, 제가 이런 거 진짜 별로 안 해요.
도와드릴게요.
제가 원래 아니 제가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정말 보기 드문 거라서 제가 누구 특정인을 이렇게 하면서 하는 걸 별로 그렇게 하는데 어, 저 친구는 어, 조금 그러네요.
안 하긴 뭘 안 해. 매번 모일 때마다 하는구만.
마음이 조금 쓰여요. 예, 그리고 어, 그 모자는 실내에서는 탈모해도 되는데.
와.
그죠, 그죠. 아, 내가 솔직히 내가 아 조금은 내가 먼저 필승 해줄까 말까 했는데 아 음, 그래도 먼저 해야지 내가 하니까 뭐. 아 이건 안 해도 돼요. 장난이에요, 진짜 장난이에요. 네, 많이 힘들 텐데 한번 힘내세요. 아 진짜 배 타요? 배 안 타요? <laughs>
네, 괜찮아.
이게 너무 약간 널브러져 있었나 싶기도 하고.
네. 아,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할 수 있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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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잠깐.
아, 예.
좀만 더 앉아봐요. 예.
좋아요, 좋아요.
네, 좀 더 쉬어요. 예. 아, 그러니까 쉬는 게 아니라 그 우리 편안한 시간을 가지는 거잖아요, 그죠?
저희는 진짜 이렇게 하는 게 거의 드문 경우이기 때문에 <laughs> 일어나 볼까요?
감동 먹어서, 감동 먹어서. 예. 아, 나올 수밖에 없었어요.
소리 지르는 것도 좋은데 그 몸에 그 스트레스나 이런 거 있잖아요. 어, 회사 상사분한테 어, 힘들었던 거, 어, 회사 상사분이시면 이제 또 그 또 다른 힘듦이 있잖아요. 다 그 스트레스 다 날려버 날려버린다 생각하고 가는 거예요. 아, 어, 어떻게 하더라? <laughs> 소리 질러!
다들 일어나세요.
고민은 아무짝에 쓸모없어요. 이번엔 그냥 넘어갈 수 없어. 우주에서 가장 큰 사랑이잖아요. 아, 부탁할게. Rock and roll. 내 사랑이 날 수 있도록. 난 지금 뭘 하는데 잠시만. 오늘 절대로 부산 한번 가보자. Dance, dance with me. Everybody one, two, three. 보이면 어때? 아, 지기네. You gotta feel it. 자, 요를 느끼라. 일단 박치고 일어나서 get together. 함께 계절은 about from day on express. 그런 나를 높게 들어 누가 보는 맛에 자꾸 말을 조금 더 조금이라도 더 푸른 게 있는 금방 터져도 좋아. 그저 춤추고 있는 이 순간이 좋아. So free하게 내일은 걱정 말고 신경 쓰지 말고 So free하게 우리들 보자고 생각해봐. Hey. Oh, free하게 오늘 밤 모두 잊고 free하게. Oh, 가득 채워져버린
이렇게 온다는 게 사실 정말로 쉽지 않은 일인데 어, 저희를 발견해 주시고 어, 살아계셔 주셔서 너무 진심으로 감사해요. 진짜로. 네. 음, 사랑한다는 게 정말로 정말로 네. 와주셔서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어, 진짜 여러분과 함께하는 순간이 진짜 제 인생의 최고의 순간인 것 같아요. 예, 진짜로. 어, 그리고 어, 우리 마이데이 할아버지, 할머니, 엄마, 아빠, 형, 누나, 친구, 동생들 다 진짜 대신 아프고 싶고 대신 힘들고 싶고 제가 예, 그러고 싶습니다. 진짜로. 너무, 그만큼 너무 사랑한다고. 예, 다 너무 사랑하고 예.
오케이, 알아들었으면 소리 질러.
내 손 놓지 않겠다면 It's okay, let's go. Welcome to the Let's go! 이번만큼은 맹세할게. 내 전부를 다 바칠게. 네 눈빛이 틀리지 않게 널 바라보면서 있을게.
오늘만 그만 너네 때문에 너네 덕분에 어, 즐거웠습니다. 조심해서 들어가시고 다음에 또 보자. 감사합니다.
여기도 안녕!
오늘도 고마워요. 조심히 들어가고 우리 다음에 또 볼 때까지 많이 웃고.
안녕.